네, 안녕하세요. 드가의 다큐멘터리 공간포착의 드가입니다. 오늘은 제가요, 아, 영덕군 영해에 있는 어, 영해면에서 아, 영덕문화유산 야행이라는 행사를 해가지고 거기에 제가 잠깐 구경하러 왔어요. 그 영해면이 엄청 옛날에 그 유명한, 그러니까 영해 도호부가 있을 정도로 영덕의 메인이었다고 해요. 그래서 그 시절을 조금 회상하면서 좀 불, 좀 다시 한번 활력소를 만들기 위해서 이런 축제를 한다고 합니다. 네. 제가 보면 여기 보시면 이 건물이 뭐냐면요, 저게 금융조합, 일제시 당시에 금융조합 건물이에요. 근데 이제 그때 건물이 아직도 남아있는데요. 그 양식을 보면 상당히 고급스럽게 지어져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거를 지금 제 리모델링해서 어떤 용도로 쓰려고 하고 있더라고요. 자, 그러면 행사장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가 메인 행사장입니다. 자, 이 건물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방금 했던 것처럼 이기거나 비기면 들고 있고 지면 내리시면 돼요.
이게 이 층 정도 높이 건물인데요. 근데 이 층인 흔적은 없어요. 보니까 단층으로 지어진 것 같아요. 그래서 오피스 공간이 아니라 사무실이 아니라 창고였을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좀 더 알아볼게요. 하여튼 이 빈 공간을 이게 다 지역 단체에서 와서 무슨 창고 건물이었는데 이거를 리모델링해서 아, 지금 오늘 이제 이 행사의 공연장으로 쓰고 있어요. 근데 나중에 여기서 제가 듣기로는 카페를 만들 생각이에요.
안에서 드셔도 됩니다. 음식 안에서 드셔도 됩니다.
오늘 이제 여기
강벽시대, 그 다음에 마지막에 희망의 나라로. 아이고, 암기력도 좋네. 우리 영덕 우리 좋긴 좋아요, 그죠? 자, 그럼 이 다섯 곡 중에 여러분, 내가 희망의 나라로.
와, 뜨거운 박수! 한 번 더 갑니다. 한 번 더.
아, 원래 이게 이런 걸 역할을 예, 고등학생들이 해야 되는데 지금 시험 기간 중이라서 지금 어르신들이 지금 어르신들이 지금 치마 저고리 입고 이거 하고 있어요.
예, 깜짝 놀랐어요. 어, 아름다운 분들이 서 계셔가지고. 어. 자, 이번.
내가 줄까?
애들이 좀 여기 하는 거하고 비 온다고 사람도 없고 오인 사람이
여기가 영해면의 근대문화유산 거리랍니다. 그래서 예전에 한때가 오, 예. 그래서 근대 일제강점기에 이쪽 거리를 뭐 재현해 놨다고 하는데 예전에 이게 난전이죠.
이거 옛날 칠 번 국도.
일 번 국도요?
칠 번 국도.
칠 번 국도.
그 유명한 칠 번 국도.
아, 이게 이, 이 동해 쪽에 제일 유명한 국도가 칠 번 국도거든요. 칠 번 국도를 통하면 다 통한다고. 이 지금 이 저희가 걷고 있는 데가 칠 번 국도 길이었답니다. 그리고 이제 근대거리로 지금 조성 중인 건물들입니다. 이게 전파상이네. 라디오, 북이, 축음기, 영사기, 그리고 오래된 라디오들입니다. 시계, 라디오, 라디오 종류 많네.
어, 그래도 구경하시는 분들이 좀 있어요. 인력거.
이거 나온다.
탕후루, 탕후루네.
응. 모형.
탕후루. 물이 나오네?
그 이때, 이 옛날에는 탕후루가 없었을 것 같은데. 어, 여기 사람이 사시는 집이다.
어, 여기는 양쪽으로 다 살고 계신다. 원래 내가 유의하기 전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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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동네에 이야기 해놨었거든. 한 달 살기를.
음.
응, 응.
고무신입니다. 고무신. 이발소. 옛날에는 길거리에서 이발을 진짜 길거리에서 깎았어요.
전형적인
아, 이게 이 집이요. 옛날로 치면 여기 영해에서 엄청 잘 사는 사람 집이에요. 이층 집이잖아요. 비가 와서 그런데 그래도 사람도 꽤 있네요. 인력건 엄청 빌려왔네. 이제 여러분, 이게 실제로 옛날에 이렇게 번화한데 연천에 고랑포구 가면 거긴 더하죠.
유지, 유지 살았던.
유지, 여기 이 집도 엄청 유지였네. 도꾸리. 내일 낮에 보면 사람 좀 오겠는데요.
기념품으로 놔둬야겠다. 이건 좀 예쁘다, 그치, 엄마?
아, 이 집 참 엄청 유명한 집이래요. 이게 문화반점인가? 네, 문화식당인데 중화요리도 하고 한식도 하고 사천면 전문이래요. 일본 신발이잖아요. 아, 이렇게 인력거를 타볼 수 있는 기회도 제공하네요. 아, 여기가 그 영덕 뚜벅이 청년들이 운영하는 기프트샵입니다. 여기가 기프트샵입니다. 뚜벅이 마을 청년들이. 몇 시까지 하나요? 아, 손님이세요? 아, 손님이세요?
아, 옷 빌려주는 데다. 개화기의 상이랍니다. 경성나들이. 좀 찍어도 돼요? 네. 일제강점기 때 제일 유명한 천이 비로도예요. 일본이 처음으로 인견을 들여와가지고, 그러니까 저희 나라 비단이 귀할 때 지금 풍기 인견이 유명해진 게 결국 비단의 대체품이었어요. 그래서 초창기에는 강화 같은 데서 소창을 짜다가 강화도의 신도직물이나 평화직물 이런 데서 소창도 했지만 나중에 생긴 조양방직이 처음으로 인견을 공장을 세웠고, 지금 현재 풍기에 있는 인견 공장들은 평양에서 이주 오신 분들이 거기에 한꺼번에 단체로 모여 살면서 풍기에 인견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지금도 풍기 인견이라고 알아주는데, 결국 풍기 인견은 결국 합-, 합성 섬유가 아니라 그 천조각을 눌러가지고 그 모은 일종의, 그것도 결국에는 합성 섬유가 아닌 거죠. 포목점.
이거 만나, 여기도 다
야, 이 집은 이 층이 언제 지은 거야? 이것도 한 오, 한 삼, 사십 년은 됐겠다.
여기, 여기 원래 일식, 여기 전형적인 그 일식 그 주택이잖아.
예? 이거 한 삼? 예. 저 일본식 기와잖아요, 저. 저. 여기가, 어, 지난번 우리 시골 경찰 리턴즈 했던 영해 파출소가 저 뒤편에 있어요. 그리고 여기가 영해 면사무소예요. 그래서 여기가 영해, 영해 도호부의 읍성의 중심이었어요. 그래서 약간 높은 데거든요, 여기가. 그래서 이 아까 말했던 그 문화야행, 문화야행이, 아, 내일하고 모레 토요일까지 열리니까 근처에 계신 분들, 뭐 대구, 포항, 부산 뭐 가까운 데 계신 분들은 한번 들러보세요. 오늘 비가 와가지고 갑자기 사람들이 좀 빠졌네요.